자, 이번엔 보라색 꽃 둥근 종자인 식물 P를 자가교배했어. 그럼 쟤들끼리 교배했어. 똑같은 걸 갖고 있는 애들끼리. 그래서 얻은 자손 어쩌고저쩌고인데, 자, 꽃 색깔과 종자 모양, 형질 몇 가지야? 두 가지지. 형질은 두 가지야. 꽃 색깔, 종자 모양. 그런데 이 각각이 한 쌍의 유전자에 의해 결정돼. 무슨 소리야? 단일인자 유전이지. 그지? 그런데 또 우열관계가 분명해. 완전 우성이지. 그치? 그지? 그럼 단일인자 유전, 단대립 유전이면서 완전 우성 조건이잖아. 자, 왜냐하면 꽃색이 뭐 있어? 보라색, 흰색 두 가지. 모양은 둥근 모양, 주름진 모양 각각 두 가지밖에 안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얘도 똑같아. 단일인자 유전이며 단대립 유전이고 완전 우성 그 관계인 애들이야. 됐어? 그래서 각각 표현형이 최대 두 가지인 거야. 그치? 그런 애들끼리 교배했는데 표현형이 총 몇 가지가 나왔다고? 네 가지가 나왔다고. 형질이 두 가지니까 2 and 2로 설명이 된다. 그치? 그래서 어떻게 돼? 꽃색과 종자 모양이 각각 표현형이 두 가지씩 나왔어요. 그치? 곱의 법칙으로 해석이 되니까 이 사건은 독립된 사건, 그치? 두 유전자는 다른 염색체에 있어. 됐어요? 게다가 분명히 보라색 꽃에 둥근 종자를 자가교배했으니까 양쪽 모두 보라색 꽃에 둥근 종자인 애들을 교배한 거거든? 오케이? 그런데 자손을 보니까 뭐가 나왔어? 흰색이 나왔어. 부모와 다른 얘는 열성일 수밖에 없지, 그치? 숨어있다 나왔으니까, 그치? 그럼 얘가 small a, small a니까 이 부모는 large A, small a였겠지, 그치? 마찬가지로 둥근 애들끼리 교배했잖아, 그치? 근데 뭐가 나왔니? 주름진 애가 나왔거든. 부모와 다른 애가 나오면 얘가 어떻게 된다고? 열성일 수밖에 없다. 숨어있다 나왔으니까, 그치? 얘가 small b, small b가 돼. 따라서 얘네 어떻게 돼? large b, small b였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형접합, 이형접합인 애들끼리 교배했기 때문에 저런 게 나왔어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야. 되니? 자, 그래서 기역. 꽃색깔과 종자 모양 유전은 독립 유전을 하죠. 니은. 식물 P의 종자 모양 유전자형은 동형. 얘네 동형 없어. 지금 둘 다 뭐야? 이형이었어. 그치? 디귿. 보라색 꽃 색깔 유전자는 흰색 꽃, 발음 꼬여. 흰색 꽃 색깔 유전자에 대해서 우성이다. 맞죠? 그지? 네, 그래서 기역 디귿인 거야.